안녕하세요. 저희는 게임을 활용한 미세플라스틱 콘텐츠 개발을 주제로 오션 ICT를 하게 된 감자 송충이 팀의 2302 장윤, 2303 정세현입니다. 목차입니다. 최근 미세플라스틱이 해양 생태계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특히 청소년과 일반 대중은 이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는 점에서 문제의식을 느꼈습니다. 저희는 이런 환경 문제를 보다 쉽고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방법으로 게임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흥미를 느끼는 게임을 통해 환경에 대한 인식과 공감을 자연스럽게 유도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정보과학과 해양, 수학, 생명과학의 융합을 목표로 했습니다. 게임의 구조 설계와 알고리즘은 정보과학을 기반으로 구현했고, 실제 해양 생물과 미세플라스틱의 상호작용 자료를 분석하여 콘텐츠를 구성했습니다. 수학적으로는 확률과 통계를 활용하여 오브젝트 등장 빈도를 조정했고, 생명과학적으로는 미세플라스틱이 생물의 생리 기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바탕으로 교육적인 메시지를 설계했습니다. 알고리즘 설계입니다. 시작 화면에서 다음으로 가는 버튼을 누르면 게임 설명 화면을 출력하고, 이제 또 다음으로 가는 버튼을 누르면 난이도 선택 화면을 출력합니다. 여기서 쉬움, 중간, 어려움 중에 난이도를 선택하면 난이도에 따라 개체 속도 및 이미지를 설정하고 닉네임을 입력받고 이제 게임이 진행되면서 오브젝트가 생성되고 이동됩니다. 여기서 플레이어가 먹이를 먹었다면 점수가 1점이 오르고 플레이어가 미세 플라스틱에 닿았다면 생명이 하나 깎입니다. 이때 생명이 0이 되었다면 게임이 종료되고 퀴즈가 출력됩니다. 그 다음에 정답 여부 및 추가 설명이 출력되고 점수 저장 및 명예의 전당이 출력되고 종료됩니다. 게임은 파이썬의 파이게임 라이브러리를 활용해 개발하였으며, 시작 화면, 설명, 난이도 선택, 본게임, 퀴즈, 점수 저장과 명예의 전당까지 일련의 흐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게임 진행 중에는 사용자가 물고기를 조작하여 바다에서 떠다니는 먹이는 먹고 미세 플라스틱은 피하도록 설계했습니다. 먹이와 미세 플라스틱은 실제 이미지를 사용해 시각적 몰입감을 높였으며, 충돌 판정과 점수 계산은 파이게임의 Rect 객체를 활용하였습니다. 특히 난이도 조절에는 단순한 속도나 횟수 설정이 아니라 실제 미세 플라스틱 분포 데이터를 기반으로 설계했습니다. 넘파이와 판다스로 데이터를 분석하고 시각화한 결과를 바탕으로 각 난이도에 해당하는 바다의 배경 이미지와 오염 정도에 따라 등장하는 오브젝트의 빈도를 달리했습니다. 이를 통해 난이도 설정에도 교육적 의미를 담고자 했습니다.
또한 게임이 끝난 후에는 미세플라스틱과 해양 오염에 대한 객관식 퀴즈를 삽입하여 게임을 체험한 뒤 관련 지식을 확인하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학습과 연결될 수 있도록 한 것이 저희 프로젝트의 또 다른 특징입니다. 저희는 이 프로젝트를 통해 미세플라스틱의 위험성과 해양 생태계 보호의 필요성을 체험형 교육 게임으로 구현할 수 있었습니다. 사용자는 실제 이미지를 바탕으로 몰입감 있게 게임을 즐기면서 자연스럽게 환경 문제의 심각성을 느끼고 퀴즈를 통해 이를 학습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기반의 난이도 설계와 인터랙션 요소는 사용자 경험을 한층 풍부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과학적 지식을 쉽고 흥미롭게 전달하는 방법을 탐색할 수 있었고, 다양한 학문을 융합하여 콘텐츠를 설계하는 경험도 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 게임은 청소년에게 환경에 대한 경각심을 자연스럽게 심어줄 수 있는 콘텐츠로서 향후 교육 현장에서 활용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